동료들로부터 유스타라 불리는 사나이, 그 이유가 궁금한데.
준혁, 준혁이 왜 그렇게 불러, 불러줄까요?
유- 왜 유스타라고 부릅니까?
제가요 스타성이 있어요. 음, 야구하는 부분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스타성이 있는 애, 아이예요.
더 열심히 빨리, 그래도 하루 빨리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하고.
아, 상호, 아, 서준이.
미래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유스타를 생각보다 빨리 일 군에서 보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팀 박재상 코치님 <laughs> 대를 잇는 이정범 선수예요. 좋다, 제이의 박재상.
어, ssg 랜더스 외야수 이정범입니다.
유망, 유망주라고 불리고 있네요. 어떻습니까?
어, 유망주를 벗어나야죠, 잘해서.
이천십칠 년에 입단한 이정범. 그는 신인 시즌부터 퓨처스 팀에서 삼 할 이상을 기록했고 자신의 타격 타이밍을 가지고 있는 보기 드문 선수라는 호평을 받고 있다. 그리고 동료 선수 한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해주던 그의 이름은 오준혁. 이천십일 년 프로에 데뷔한 후 세 차례의 트레이드를 통해 네 번째 팀 랜더스의 유니폼을 입었다.
이 군에서 좀 분위기 좀 다운돼 있잖아요. 이제 다운돼서 좀 up 좀 시키려고 좀 많이 좀 개그 캐릭터예요. 제가. 안녕하십니까. 어, 랜더스 오준혁, 외야수 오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스에스지에서 뼈를 묻을 겁니까?
뼈만 묻겠어요. 아, 이름까지 묻고 싶은데 예.
아, 그래요.
잘해야죠.
오준혁이 자주 트레이드된 이유는 당장 경기에 투입할 수 있을 만큼 여러 가지 능력을 고루 갖췄기 때문인데 반드시 랜더스에서 꿈을 이루길 기대해본다. 타격이란 하체부터 상체까지 순서에 따라 이뤄지는 회전운동. 이런 타격의 정확도를 위해 티배팅 훈련 중인데
지금 뭐 얘기했던 거였었어요?
지금요?
응.
지금 스트라이크 존에서도 이제 선수 개인이 잘 칠 수 있는 그 존이 있으니까, 네, 자기 존, 그 자기 존을 무조건 생각을 하고 자기 존이 아닌 공이 왔을 때는 그냥 인정을 하고 네, 그렇게 이제 시합을 합니다.
자기 존.
보셨죠? 열정적인 거. 강화에 우리 선수들이 항상 애들이 대화를 해도 약, 야구 주제로 이렇게 대화를 항상 이렇게 굉장히 프리하게. 예. 또 얘기하다가 얘기하다가 또 해보고 또 또 해보고.
이군 선수들의 열정은 이렇게 공들인 시간과 노력에 의해 만들어진다. 그런데 오전 훈련이 끝나자 박정곤 코치의 손길이 더 바빠진다.
어, 이거 다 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걸 왜 넣으려 그래? 막둥이잖아요. 이군 코치가 뭐 일 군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제가 뭘.
랜더스 마운드의 미래를 책임질 투수들도 피칭 훈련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 그리고 그곳에는 칠 년 동안이나 강화에서 이 군 선수들을 육성해온 제춘모 투수 코치가 있다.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이거 여기, 여기 하수분인데 여기 지금 에스에스지에 여기가 꽃밭인데 지금 지금 내가 물 주고 가는 길인데 지금 자꾸 이걸 찍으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자기의 이 바란스를 좀 잡으라고.
왜?
이게 다 투수마다 고유의 바란스가 다 틀리니까 중심 이동하는 게 틀리니까 그걸 꾸준하게. 특히 이군 선수들은 자기 게 좀 없으니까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매일 할 수 있는 양을 삼백육십오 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가르치고 교육시키고. 팔이 지금 너희들 엄청 커졌어. 그지? 아크가 너희도 모르게. 네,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나는 강압적인 거 싫어하니까. 어. 그렇잖아요. 강압적인 거 싫어하지.
아, 너무 싫습니다.
어, 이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하고 싶은, 음.
자율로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할 수 있는 양을 매일 하게끔. 음, 음.
저 인터뷰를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인터뷰에 찬호 해봐, 해봐.
울렁, 울렁증 있어가지고 인터뷰 못해가지고.
자, 찬호 첫승, 첫승 하면 누가 제일 감사하다 할까요?
아, 제춘모 코치님. <laughs> 제가 이건 진짜로 근데 춘모 코치님이 진짜 선수들 엄청 좋아하시고 그래가지고 다 모두들 일 승 하면은 이 군에 있는 투수들은 춘모 코치님 다 생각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강압적으로 가시는데 저희가 느껴서 조금 아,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좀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친구처럼 진짜 완전 좀 많이 다가와 주시고 좀 코치님 어려워하는 애들도 많고 하는데 어, 먼저 이렇게 다가와서 좀 말씀하시는 것도 좀 재밌고 좀 이제 전라도 사투리도 좀 재밌고 뭐 좀 유쾌하신 그런 코치님인데, 네, 코치님이랑 같이 운동하면 좀 마음도 편하고 이제 코치님 조언도 좀 잘 들리고 이제 잘 못해도 뭐 계속 잘 될 때까지 같이 뭐 봐주시고 이래서 저 좋은 코치님인 것 같아요.
제춘모 코치는 언젠가 일군 마운드에서 자신의 공을 던지며 화려하게 비상할 투수라는 꽃을 가꾸고 있다.